관상 있잖아요. 관상은 타고나는 거예요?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?
옛날에는 타고났는데 지금은 바뀌어. 너 옛날 초등학교 때 친구 얼굴 보고 지금 기억하냐?
못하죠.
근데 이 사람이 성형을 안 했으면 기억하겠지.
많이 바...
그처럼 타고난 거가 예전에는 이게 가능했는데 지금은 코 안 좀 안 이쁘면 그냥 코 수술해버리잖아. 그처럼 타고난 거는 예전 얘기다. 지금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관상을 바꿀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관상이 중요하냐고 물어봐야 돼, 나한테. 관상은 정말 이 세상 살아가면서 죽을 때까지 필요한 게 관상이야. 사람들은 반 이상이 호감형이면 넘어오게 돼 있어. 어떤 성과에 대한 일에도 성과가 있어.
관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?
바꿀 수 있지, 당연히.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시대가 많이 좋아진 거지. 옛날에는 코도 보코라고 하면 못생긴 코인데도 못했잖아. 근데 그 당사자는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놀리고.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. 그래서 팔자가 고쳐질 수가 있다 이 말이야.
마음에 안 들어요?
옛날 시대의 보코랑 현재 시대의 보코는 다른 거지. 관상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보냐야. 요즘 시대가 바뀌었잖아. 그럼 바뀐 시대로 관상을 생각을 해야지. 나는 성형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찬성을 하는 스타일.
형도 했어요?
컷. <laughs>